외국인 코치의 합류, 한국 축구에 새로운 바람이 불어올까? 이번 대표팀 코칭스태프 선임은 한국 축구의 새 도약을 위한 중요한 출발점으로 평가받고 있다. 홍명보 감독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코칭 스태프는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선수들에게 최상의 지도와 전략을 제공할 예정이다. 특히 박건하, 김동진, 김진규 코치는 각자 현역 시절과 지도자 경력을 통해 쌓아온 전술적 이해와 팀 운영 능력을 바탕으로 대표팀의 강화를 목표로 하고 있다. 새로 합류한 코치진들은 홍명보 감독과의 긴밀한 협력 아래 9월 월드컵 3차 예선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 모든 역량을 집중할 계획이다. 선수 개개인의 특성을 살린 맞춤형 훈련과 전술적 준비가 팀의 강력한 경쟁력을 키우는 데 중점을 둘 것으로 보인다. 또한 외국인 코칭 스태프의 추가 합류로 전술의 다양성과 글로벌 시각을 더할 수 있는 점도 주목할 만하다. 이로 인해 대표팀은 더욱 유연한 전략을 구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대표팀은 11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이라는 역사적인 도전을 앞두고 있으며 이를 위해 모든 관계자가 결속력 있게 준비를 마쳐가고 있다. 대표팀 코칭 스태프의 구성이 완료됨에 따라 한국 축구는 본격적인 월드컵 3차 예선 준비에 돌입했다. 홍명보 감독은 선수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신임 코칭 스태프와의 협업을 통해 전술적인 측면에서 강점을 부각시킬 계획이다. 특히 새로운 코칭진의 합류는 대표팀의 신선한 전략적 접근을 제공할 것이며 이는 향후 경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된다. 박건하, 김동진, 김진규 코치는 각자의 전문성을 바탕으로 팀의 전반적인 전술적 접근과 선수 개인의 발전을 지원할 예정이다. 박건하 코치는 팀의 조직력을 강화하고 김동진 코치는 수비와 전방 압박 전술을 다듬는 데 중점을 둘 것으로 보인다. 김진규 코치는 팀의 전력 강화와 경기 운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신임 코칭 스태프는 16일 K리그 경기 관전을 통해 팀의 현재 상태를 점검하고 향후 훈련과 전략 수립에 대한 방향성을 잡을 예정이다. 이는 월드컵 3차 예선에 대비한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것이다. 이와 함께 외국인 코칭 스태프의 합류는 팀의 새로운 시각과 전략적 인사이트를 추가할 것이다. 협상 중인 외국인 코치진의 발표가 예정되어 있으며 이들이 팀에 합류하면 더욱 다채로운 전술적 접근과 국제적인 경험이 팀에 보강될 전망이다. 대표팀은 9월 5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팔레스타인과의 경기를 시작으로 월드컵 3차 예선 첫 단추를 끼우게 된다. 이후 10일에는 오만과의 원정 경기가 예정되어 있으며 이 경기에서의 성과가 향후 예선에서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다.
한국 축구의 팬들과 관계자들은 이번 시즌에 대한 큰 기대를 가지고 있으며 팀의 성공적인 예선 통과를 위해 응원과 지지를 아끼지 않을 것이다. 대전 하나시티즌은 미드필더 윤도영과의 프로계약 체결을 공식 발표했다. 윤도영은 올 1월 준프로 계약을 체결한 이후 7개월 만에 프로 계약으로 팀의 미래를 확실히 다졌다. 이는 구단 역사상 첫 준프로 계약 후 프로 계약 전환 사례로 윤도영의 뛰어난 잠재력을 인정받은 결과다. 윤도영은 대전 하나시티즌의 유스 시스템에서 기량을 갈고 닦으며 주목받았다. 2019년 U-15 팀에 입단한 그는 2021년 U-15 소속으로 대회 3관왕을 달성하며 팀의 핵심 선수로 활약했다. 이어 U-18 충남기계공고 소속으로는 2023년 AFC U-17 아시안컵과 피파 U-17 월드컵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국제무대에서도 뛰어난 기량을 선보였다. 윤도영은 K리그 1 14라운드 울산 HD와의 경기에서 17세 6개월 27일의 나이로 프로 데뷔전을 치르며 구단 최연소 출전 기록을 세웠다. 이어 16라운드 대구FC와의 홈경기에서 첫 어시스트를 기록했으며 18라운드 광주FC와의 경기에서는 송창석의 결승골을 도우며 중요한 순간에 기여했다. K리그 1 26라운드 종료 시점에서 윤도영은 팀 내에서 도움 및 키패스 순위에서 각각 3위와 5위를 기록하며 팀의 주요 선수로 자리매김했다. 윤도영의 공격형 미드필더로서 뛰어난 드리블 능력과 저돌적인 플레이는 상대팀에게 큰 위협이 되고 있다. 황선홍 감독은 윤도영의 도전적이고 적극적인 플레이에 대해 큰 만족감을 표하며 다른 선수들도 그의 플레이를 본받아야 한다고 언급했다. 윤도영은 프로 선수가 된 소감으로 팬들이 만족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며 팀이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싶다. 또한 유스 시스템에서 프로로 진출할 수 있는 교두보 역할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밝혔다. 한편 대전 하나시티즌은 17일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인천과의 K리그 1 2024-27라운드 홈경기를 예정하고 있으며 윤도영의 활약이 기대된다. 스포츠서울 강혜진 기자의 변화를 선택한 두 팀이 이제는 맞대결을 통해 연승을 노리게 되었다. 인천 유나이티드는 17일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하나은행 K리그 1 2024 30라운드 대전 하나시티즌과의 원정 경기를 치릅니다. 인천은 현재 강등권 바로 위인 9위에 위치해 있으며 대전은 강등권 10위에 자리하고 있어 이번 경기에서 승점 확보가 절실하다.
지난달 조성환 감독과의 이별 이후 인천은 2020년부터 2022년까지 수석 코치를 맡았던 최영근 감독을 소방수로 영입했다. 최 감독은 부임 직후 첫 경기가 된 지난 29라운드 제주 유나이티드와의 원정 경기에서 1대0 승리를 거두며 팀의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다. 제주 원정에서 승점 3을 챙긴 인천은 승점 28로 대전과 11위 대구FC 승점 24, 12위 전북 현대 승점 23 와의 승점 간격을 벌리며 강등권에서 조금 멀어졌다. 최 감독은 부임 직후 안정권으로 접어드는 것이 목표라고 선언했으며 첫걸음을 성공적으로 내디뎠다. 인천은 단순한 결과 이상의 변화를 보여주었다. 기존의 3백에서 4백으로 수비 포메이션을 변경하고 제주를 상대로 적극적인 플레이를 펼쳤다. 신진호, 이명주, 음포쿠의 미드필더 라인과 최전방의 무고사가 공격 지향적인 축구를 구사하며 경기력을 높였다. 비록 골은 한 골에 그쳤지만 변화를 통한 경기력 향상이 돋보였다. 대전 하나시티즌 역시 최근 29라운드에서 중요한 승리를 거두었다. 수원FC와의 원정 경기에서 마사의 멀티골에 힘입어 2대1 승리를 거두며 지난 6월 22일 광주FC 2대1승 전 이후 8경기 만에 승리의 기쁨을 맛보았다. 대구와 전북이 패한 같은 라운드에서 승점을 온전히 챙긴 대전은 강등권 탈출에 성공하며 반등의 발판을 마련했다. 대전 또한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새롭게 영입한 선수들을 대거 투입하고 포백으로 전환하여 긍정적인 성과를 얻었다. 올 시즌 두 팀의 맞대결에서는 인천이 모두 승리를 거두었다. 첫 번째 맞대결에서는 2대0, 두 번째 맞대결에서는 1대0으로 승리하며 대전 상대로 무실점 승리를 이어가고 있다. 최근 5경기 기록을 보면 인천이 4승 1무로 우위를 점하고 있다. 이번 맞대결은 강등권에 있는 두 팀 간의 중요한 승점 6짜리 경기로 인천은 대전을 만난 직후 전북과 대구를 연이어 상대해야 하는 일정을 앞두고 있다. 매 경기마다 승리를 위한 치열한 사투가 예상된다.